신라의
석굴암,
아 신라의 첨성대, 석굴암, 다보탑,
불국사, 선덕대왕 신종,
분황사는 뭐야 이거 이응 기역 기역.
일곱 개.
그렇지, 일곱 개의 보물을 신라가 불교를 불교를 중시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이렇게 보낸 사람?
저요.
아, 일 등 누군지 바꿔볼게. 일 등
일 등 저희 아니에요? 도현이가 먼저 보냈어. 저 오타 많은데.
일 등, 일 등.
아, 아싸, 오타 없어. 너 왜 지금
보물 의리요, 보물 의리예요.
자, 어.
오타 안 됩니다, 선생님.
오이칠구 누구야? 오이칠구.
저요.
오이칠구 일 등입니다.
삼육삼.
오타!
자, 어, 육일오구.
저요.
육일오구.
사오칠구? 선생님.
육일오구, 육일오구.
아, 보여주세요.
육일오구.
저, 아, 저요.
아, 창범이, 창범이 팀 이 등이에요.
다행이다, 청소 아니어서.
그 다음에 팔칠삼공.
저요. 선생님!
팔칠삼공 삼 등입니다, 삼 등.
선생님!
자, 오늘, 어?
이 본 없잖아.
그래도 우리 맨날.
어, 다, 다 해서 줘야지, 선생님. 자, 오늘 마지막, 어, 실내, 그, 보물 드리겠습니다, 보물. 최종 미션 성공.
예, 저희, 우리가.
아, 잠깐, 어디였지? 선생님 보물 어디였지? 어, 여기 있다. 보물.
뭐예요, 선생님? 설마 바나나?
자, 신라의 보물 일 등입니다. 일 등 팀 어디였어요, 일 등. 자, 일 등. 자, 이름표 몇 개 남았어요, 이름표, 이름표.
저희요!
아, 저 잊어버렸는데?
저희 네 개.
이름 이러면 안 돼.
저희 원래 네 개 남았어요.
어?
저희 네 개. 원래 네 개.
네 개, 천 점, 천 점.
근데 저거 보고 다 찔러봤어요.
왜, 저희 몇 개 찍었냐고요?
보려고 찔렀는데요.
몇 점?
아니, 몇 개 남았냐고요?
몇 개 남았냐고, 몇 개 남았냐고.
두 개 남았어요.
두 개. 너, 셋.
이제 죽었어.
아니,
살아있는 거. 야, 니 이름 다 찔렀어.
둘, 천오백 점. 천오백 점. 여기 몇 점이야?
저 두 명이야.
몇 등이야, 몇 등?
저희 이 등.
이 등.
아, 태민아.
이 등 칠백, 천칠백오십 점.
태민이 거 여기 노래 천칠백오십
그 다음에 여기 삼 등.
제가 가져갔어.
삼 등.
그러니까 이거 아니라 이거 필요 없어.
자, 여기 창범이 팀으로 오세요, 창범이 팀. 신라의 보물.
그러니까.
이름표, 이름표.
우리 두 명이야.
자, 그 다음에 고구려의 보물. 그 다음 삼 등. 삼 등 어디 삼 등. 삼 등 너희.
야, 그래, 사면이 얼마
자, 여기 사 등은 가야의 멸망, 청소 육질.
버려.
가지고 있어요. 버리면 안 된다.
버림,
자, 주세요. 자, 이동할게.
그냥 가지고 있어.
자, 선생님 이거 주고 이제 이동할 거예요.
선생님.